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수습 빨리 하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그 아저씨하고 통화하지 마시고 주변에 이제 이쪽 방면해 가지고 좀 정보 얻을 수 있는 분한테 자꾸 얘기 물어보죠.
정보 얻을 사람이 없어요. 이쪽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아저씨랑은 별로 나는 안 될 것 같아. 원래 그 아저씨 사고 났으면 먼저 손님부터 빨리 먼저 보낸 다음에 일 처리를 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요.
그 아저씨는 좀 띠방한 아저씨라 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정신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신없이 제가 지금 12시까지 가야 되는 사람인데 맞춰서 타는데 계속 뭐 그 여자분하고 옆에서 그냥 처음 사고를 안 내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시고.
그냥 일단은 본인이 일단 이번 사고로 인해 가지고 손해 난 거에 대해서 다 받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500m 앞 모란역 분당 수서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뭐 이것저것 상황 봐주지 말고
300m 앞 모란역 분당 수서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뭐 이렇게 이동하는 거 영수증 다 모아 놓으시고
아, 네.
평소에는 그냥 안 타도 되는데 이거 타면서 비용이 더 늘 수 있는 거잖아요.
자기 차로 이동하면 어떻게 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자기 차로 이동하는 거는 비용 청구.
아니, 그러니까 비용 청구가 아니라 자기 차 이동하는 건 그거는 내가 얘기한 건 뭐냐면 내가 원래는 평소에는 그냥 최소한의 비용으로 쓰는데 나 몸이 불편하고 그러면 내가 좀 돈을 더 쓰게 되잖아요.
네. 그쵸.
그만큼 이제 내가 또 땡겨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라는 거지. 택시 안 타도 되고 택시 좀 타고 <laughs> 좀 편하게 다녀야지 몸 불편한데.
어,
그런 것까지 생각해 나중에 이제 합의를 들어온다고요. 이제 거기서 병원 검사비나 다 그런 건 다 주는데 이제 사건 마무리 하려고 이제 한 얼마 정도 더 이제 두고 향후에 이제 뭐 후유증이나 이런 걸 책임 안 진다는 뭐 이런 것까지 받아가면서 이제 합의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언젠간 합의를 해야 되는데 몸이 안 좋고 몸이 치료가 안 됐으면 합의를 보면 안 돼요. 계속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얘네가 이제 보험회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오네요.
뭐 연락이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치료 이제 받다 보면 이제 언젠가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뭐 입원하시면 입원하시는 대로 또 입원비 나가고 그만큼 유효 손실이 발생하죠. 일 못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그냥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몸이 이렇게 원래 사고 나기 전까지 그냥 100%는 아니더라도 그 정도까지 이제, 그냥,
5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진짜 세게 했거든요. 아무 저는 뚝하고 이렇게 있다가 완전 이까지 부딪혔다니까, 여기요.
네.
부딪혔다니까요.
안전벨트 안 해서 그래.
그러니까요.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거는 제 잘못이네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진짜.
그러게, 아휴, 사고가 나지 말아야 되는데.
어쨌든 보험회사에서 연락은 오죠. 여기서 우측에서 세워주시면 돼요.
연락을 오는 거 기다리지 말고 그냥 그 사건 접수번호 달라 그러고 그걸로, 예, 그 기사 아저씨한테 접수번호 주세요 그러면 끝이에요.
네. 아, 접수번호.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병원 다니시면 돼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그런가요?
여기 세워드려요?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예, 좀, 네.
어떻게
요금을 기사 앱에
조금 더 가서요.
여기 아니면 좀 더 가서?
입력해주세요.
죄송해요. 저 끝부분에 좀 세워주세요. 엄청 머리가 띵.
예, 아니면 접수번호 없더라도 이거 교통사고라고 얘기하고, 예, 돈 내고 한 다음에 나중에 그 비용 다시 받을 수 있어요.
네. 어, 교통사고 심각한 머리가 띵. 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아, 돈도 싸게 받고 이거야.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아이고야. 아유, 결제하기. 아야, 야.
결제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참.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얼마 받아야 돼? 성남에 왔는데 4,400원 받았어요, 지금. 거기서. <laughs> 나 참 어이가 없네. 아, 정신없어, 씨.